학교가 끝나면 항상 만화방에 들리곤 한다. 만화를 보다 보면 내가 마치 다른 세상으로 여행을 하는 기분이었다. 다른 애들이 관심을 가지는 화장, 친구, 학업 따윈 신경 쓰지 않으며 늘 혼자 다녔다. 그게 마음이 편했고 누군가 먼저 다가오는 것에 대한 부담이 생겼기 때문이다.
야, 야, 네가 김유나야? 유라가 그러던데 너 인스타 한다며. 나랑 마팔 할래?
어, 어, 일진인가? 무섭다.
아이디 좀 알려줘봐.
잠깐만.
반가워. 난 라주연이야.
아, 난 유나, 김유나라고 해.
됐다. 너도 팔로우 해줘.
아, 잠깐만.
원래 약간 이런 감성 올리는 거야.
아, 이건 어디야?
이거?
응.
여기 우리 집 앞 카페.
우와, 예쁘다.
다음에 놀러와.
진짜?
응.
같이 가줄 거야? 와, 너무 좋아.
내가 사진 찍어줄게. 아니. 야, 혼자 어디 가?
어? 아, 만화 보러.
아, 그 만화방 가는구나. 거기 재밌어?
응. 너도 같이 갈래?
아니, 거기 말고 더 재밌는 데 많아.
어디? 이렇게 즐겁구나. 여태껏 몰랐다.
재밌지?
응, 오늘 진짜 재밌다. 고마워, 주연아. 이런 것도 알려주고.
응? 내가 뭘? 다 이렇게 노는데?
그래도 만화 보는 게 조금 더 좋다.
김유나, 이거 봐. 그때 너랑 나랑 찍은 사진 지금 좋아요 장난 아니야.
어, 진짜?
봐봐 빨리.
이렇게만 올리면 너도 금방 셀럽 되겠다.
아니야, 셀럽은 무슨.
아니야, 아니야. 사진 찍어서 이런 식으로 꾸준히 올려봐. 그럼 진짜 잘 될 것 같아.
진짜?
응. 봐봐. 이렇게. 태그도 좀 달고. 사람들이 팔로우 하잖아.
이렇게.
잘 되겠는데?
주연이 말처럼 내 에스엔에스 계정은 점점 팔로워 수가 늘어났고 거의 일만에 가까워졌다. 사실 난 유명해지고 말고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다.
유나, 왜 내 연락 씹어? 뭔 일 있는 줄 알았잖아.
아, 뭐
뭔데?
혼자 있고 싶어서 연락 온 거 봤는데 연락 못했어.
어? 아, 그래. 인기 좀 많아졌다.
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
와, 너 진짜 어이없다.
그게 아닌데.
유나야, 내가 그때 말이 심했어. 미안.
아니야, 내가 미안하지. 미안해.
사실 난 네가 좋은데 자꾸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.
그냥 갑자기 혼자 만화가 보고 싶었어.
<laughs> 오덕이냐?
어, 미안.
그럼 이따가 나랑 같이 또 놀러 갈래?
좋아.
좋아?
응.
어디 갈까?
아, 근데 나 오늘 저녁에 약속 있는데.
오늘 하루만 빼면 안 돼?
아, 일단 연락은 해볼게.
누군데?
있어.
누구?
아, 말해도 모를걸?
나 말고 다른 친구야?
인스타에서.
인스타?
응.
그래도 나랑 놀자, 오늘은.
연락해볼게.
빨리 해봐, 지금.
잠깐만.
보여주지도 않아?
나 같은 오덕을 좋아해주는 사람은 아마 주연이밖에 없을 거라 생각했다.